용산의 한 뒷골목. 가족도 집도 없는 노숙인들. 이들을 위한 특별한 공간.
맛있어져라. 예, 하나님 맛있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예, 맛있게 드십시오.
재균이 아저씨도 맛있게 드시고.
좀 더 드릴까요, 밥에? 응.
누군가에게는 일상처럼 매일 먹는 밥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아주 귀하고 특별한 밥. 배고픈 노숙인들을 위한 따뜻한 밥 한 끼를 매일 만들어내는 사람.
저희한테 가족이고요. 끝까지 같이 가야 된다라는 것. 그러니까 포기할 수 없는 사람들.
왜 자꾸 밥을 공짜로 줘서 저 사람들을 더 거리에 주저앉게 만드냐라고 얘기하시는데 그건 이제 이분들을 몰라서. 밖으로는 보기엔 멀쩡하지만 전혀 어디 가서 이렇게 돈을 받고 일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어떤 몸 상태나 정신 상태가 아니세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굶어 죽을 수는 없잖아요. 도와드려야지.
그 사명 하나로 오늘까지 달려왔습니다. 벌써 이십 년째 특별한 밥을 만드는 조재선 목사와 유연옥 원장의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자, 오늘은 씨비에스를 통해서 정말 사랑의 기적을 체험하신 수혜자 한 분을 여러분께 소개할 텐데요. 용산역에서 무려 이십칠 년째 노숙인 분들을 섬기고 식사를 제공하는 우리 하나님의 집 유연옥 원장님을 이 자리에 모셨어요. 네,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원장님, 하나님의 집에서 노숙인들을 위해서 하루에 한 끼도 아니고 두 끼 식사를 제공해 주신다고 들었어요.
네. 어, 지금 이제 저희가 한 저녁까지 드리게 된 건 한 사 년 전이고요.
예.
저희가 이걸 드리게 된 계기가 용산역에는 저희 하나님의 집밖에 급식소가 없어요. 아. 그래서 저는 하나님한테 기도하기를, 하나님 저희는 점심 드리는 것도 너무 힘든데 저녁은 다른 분들이 와서 드리게 해주세요 하고 오랫동안 기도를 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안 오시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식사하시던 분들이 너무 배가 고프고 힘들고 또 식사 드시러 저녁 드시러 을지로까지 가신대요.
아, 용산에서 을지로까지.
네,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그래도 우리가 저녁까지 드리는 게 이분들이 덜 힘드시겠다 싶어갖고 이제 저녁을 같이 드리게 됐죠.
야.
하루 두 끼 수백 명 사람들한테 먹이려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닌데 그 비용이 얼마나 많이 들 텐데 재정적으로 그 어려움을 어떻게 감당하실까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요. 네.
아, 그러니까 제가 진짜 밥집을 운영하면서 정말 말씀하신 대로 너무너무 힘들었던 게 물질이었어요.
네.
어떻게 하면은 정말 하루도 안 끊기고 이 밥을 계속 드릴 수 있을까. 그때그때마다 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셨지만 저는 저 나름대로 사실 잠도 못 자고 아, 이게 무슨 장이라는 단어가 붙으면 이렇게 피가 바짝바짝 마르는구나.
장이요?
네, 그러니까 원장이니까.
원장님이시니까.
그래서 제가 가장이나 원장이나 이 장자가 붙은 사람들의 책임감이라는 게 이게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를 제가 느껴서 그래도 감사한 건 그래도 하나님이 또 그때그때마다 다 후원자를 붙여주시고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셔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음. 예.
근데 원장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막 빚을 내서까지 하셨다고 그래요. 근데 정말 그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어. 예.
그럼 때로는 좀 재정적으로 넉넉한 그런 뭐 기관이나 교회에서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하셨을 것 같고 그만 내려놓을까 이런 생각도 드셨을 것
그렇죠.
예.
같은데 그런 생각을 안 드셨어요?
아, 그럼요. 뭐 수십 번, 수백 번도 더 그만두고 싶었고 정말 죽을 만큼 힘들었었어요.
어.
물질적인 부분이.
예.
음.
뭐 재산도 다 팔았고 나중에는 이제 마이너스 통장도 쓰고 그렇게까지 하는데 말씀하신 대로 큰 교회에서 하시면 될 걸 뭐 굳이 내가 이렇게까지 정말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수도 없이 했었거든요.
어.
예.
근데 이제 사실은 저도 이걸 안 하려고 한 세 번 정도 기도원으로 도망을 간 적이 있어요. 밥을 맡겨놓고.
음.
예.
네.
근데 자, 제가 사실은 그 신병으로 귀신이 들어와서 그 귀신을 하나님이 내쫓아 주시고 이렇게
아.
아.
고쳐주셔서 이 일을 하게 됐는데 제가 안 하겠다고 도망을 가면요. 그 고쳐주시기 전에 일어나지 못했던 그 아픈 모습으로 다시
예.
어.
돌아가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깨달은 게, 아, 이게 절대 내가 하고 싶다고 하고 이게 하고 싶지 않다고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구나.
오. 음.
사명이구나.
네네.
어.
그래서 이왕 하는 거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자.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라도 받아야 되겠다.
예.
네.
이제는 그러시구나.
<laughs> 예. 네, 이렇게 마음을 바꾸게 됐죠. 네.
제가 가만히 보니까 참 하나님의 그 마음이 느껴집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한 영혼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원장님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계시는데요.
네.
제가 한 가지 여쭤볼게요. 저기 새롭게 하소서 그리고 더콜링 출연하셨는데
음.
네.
그 이후에 우리 방송이 나갔잖아요.
그렇,
어떤 반응들이 있었는지 좀 소개해
음.
음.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네.
네. 제가 이제 거기를 나가기 전까지는 저희가 이제 어느 정도로 이 힘들었냐면은 제가 사실 한 삼 개월 정도 공과금을 못 내가지고 음. 한 열흘이나 보름 안에 이제 가스나 전기가 다 끊긴다고 하는 그런 심각한 상황이었어요.
예.
근데 너무 감사하게 갑자기 cbs 연락을 주셔가지고 오셔가지고 이제 내보내 거기를 나가게 된 다음에 많은 분들이 후원을 해주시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저희한테 지금 매달 원래는 처음에 백 킬로그램에 매주마다 김치를 이 후원해 주시는 이병우 장로님이라고 계세요.
예. 예.
근데 이제 그분이 백 킬로그램씩이나 매주 지금 벌써 작년 삼월이니까 일 년 넘게 해주셨거든요.
야.
아이고.
네.
네, 그래서 그 김치도 보내주시고 또 이제 저기 남양주에 보면은 전우축산이라는 그 또 장로님이 계시는데 그분은 한 달에 이백 근의 돼지고기를 주세요.
예. 고기를 또.
아유,
네.
아.
세상에.
그래서 그 고기 가지고 저희가 볶아도 드리지만 뭐 카레, 짜장, 국에다 다 이 고기를 넣어서 드리니까
어머.
어, 예.
야.
식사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행복해하세요.
만족도가
진짜
어, 그럼요.
높아지는 진짜. 아.
맛있겠어요.
이야.
예.
그러니까 뭐, 뭐, 무엇을 드려도 고기보다 더 좋은 게 없는데 이 고기가
예.
음.
끼니마다 나가니까
아마 참.
어허.
식사하시는 분들이 너무 든든해하시고 사실 막 이 얼굴 이 혈색이 틀려지시더라고요.
예.
아,
예, 역시 사람은 잘 먹어야 되는
아.
어, 중요합니다,
거예요.
맞아. 그게
<laughs> 네,
진짜.
중요하지.
아.
그래서 그렇게 고기를 드셔서 너무 행복해하시고
아.
음.
또 이제 미국에서 은퇴하신 목사님 부부께서 작년에 이렇게 격리되셨잖아요.
예.
코로나 때문에.
음.
그런데도 너무 여기 오셔서 후원도 하고 봉사도 하고 싶으시다고 미국에서 오셨가, 오셔서 또 후원도 해주시고 격려도
음.
음.
해주시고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를 도와주셔서 제가 정말 이 자리를 나오고 싶었어요.
어.
네, 정말 나와가지고 너무 감사하다. 일일이 제가 다 뵙지는 못하지만 너무 많은 분들이 후원하시고 도와주신 덕분에 저희가 이 코로나 가운데서도 어렵지 않게 여기까지 잘할 수 있어서 많은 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음.
어, 세상에.
싶었습니다.
어.
할렐루야.
아니 정말 어쩜 그렇게 후원해 주시는 메뉴도 그렇게 적절한지.
<laughs>
돼지고기만 오면 또 살짝 느끼한데 김치가 같이 오니까.
아, 그러네.
아, 이 돼지고기와 김치는 또 환상의 궁합 아닙니까?
달래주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맞아요.
저는 또 김치 없으면 밥을 못 먹어요.
네네,
아.
저 같은 분들한테 너무나 소중한 거죠.
맞습니다.
보니까 이제 후원자분들의 그 든든한 지원으로 운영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말씀해줬던 분들 외에도 또
네.
음.
특별히 기억에 남는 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어, 저는 이제 인천에 있는 교회에서 우리 그 초등부 아이들한테 선생님이 제가 새롭게 하소서 나간 걸 보여주셨나 봐요. 그런데 아이들이 그거를 보고 너무 감동이 됐다고 삼십 명이 손편지를 써서
음.
아유,
보냈더라고요.
오,
어.
네, 제가 그거를 받아보는데 너무 눈물이 나고
손편지를.
예.
그래도 그동안 너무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위로해 주시고 또 이렇게 도와주시는구나 싶어갖고 제가 너무너무 기쁘고 감동이 됐었습니다.
네. 아.
아, 제가 그래서
네.
예.
아이들의 손편지는 아니고요. 또 후원해 주시는 분들의 손편지를 긴급하게 입수를 했습니다. 이거 엄청 뜨끈뜨끈한 거예요.
야. 어디서 또 구하셨어? 예.
제가 좀 살짝 소개해 드릴게요. 하나님의 집 식구분들께 안녕하세요. 저 여름에 뵈었던 이민경 집사예요. 혹시 기억하세요?
어, 그럼요.
네, 그동안 모두 평안하셨는지요? 유연옥 원장님, 조재선 목사님, 조석진 간사님, 유성동 간사님 모두 모두 보고 싶습니다. 세 번의 짧은 만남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매력에 흠뻑 빠지게 하셨네요.
예배 드릴 때 찬양할 때 문득문득 하나님의 집이 떠올라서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라고 이렇게 또 길게 보내주셨는데 이렇게 네.
아.
보내주셨어요. 미국에서.
오.
뉴욕에서 왔어요.
예, 어, 어.
뉴욕. 와우. 그리고 하나 더 소개해 드릴게요.
하나 더, 하나 더. 예, 예.
아, 이분은요. 조재선 유연옥 목사님께 추운 겨울 코로나 팬데믹으로 더욱 춥게 느껴지지만 어, 유일하게 따뜻한 생각이 들게 하는 곳이 하나님의 집인 것 같습니다. 욕망, 시기와 증오가 난무하는 지금 몸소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시는 목사님께 존중의 표를 이렇게나마 드립니다. 비록 매일 찾아뵙지는 못하지만요. 이렇게나마 생각날 때 기도하고 후원하겠습니다. 라고 보내주셨네요.
야, 어우, 진짜 고맙네요.
감사합니다.
아, 이십칠 년 동안 이 그 식사 대접 사역을 하시면서 얼마나 외로우셨겠어요, 사실.
예.
예, 도망도 몇 번 가셨다고 하셨는데 <laughs> 이렇게 또 격려해 주시고 손잡아 주시는 분들이 있었기에 지금 이렇게 이 자리에 있지 않나 싶은데 정
그렇죠.
네.
목사님, 우리 유연옥 원장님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 것 같아요.
어, 이걸 제 목회자들의 전문 용어로 에, 까마귀가, 음. 까마귀가 공급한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아, 까마귀.
에, 열왕기상 십칠 장에 있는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 왕에게 앞으로 몇 년 동안 가뭄이 있을 것이다 선포를 해요. 그러니까 왕이 죽이려고 하니까 아, 숨어갔는데 그릿 시내가라는 데 숨어 들어가거든요.
네.
그런데 그 열왕기상 십칠 장 육 절에 보면 아, 아침과 저녁에 날마다 아, 고기와 그 밥을, 야채를 날마다 까마귀가 물어다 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먹이셨다.
아.
그래서 아, 일을 우리가 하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 예, 하나님이 까마귀를 통해서라도 공급해 주신다.
음.
아멘.
그러니까 그 기적을 날마다 보시는 거죠.
네.
아멘.
그러니까 얼마나 그 힘들까. 그러나 아, 힘든 만큼 날마다 기적을 보는 체험적인 신앙을 아, 맛보고 있는 거죠.
어머, 어쩜 메뉴도 그때도 고기와 채소였네요.
아멘.
<laughs> 김치와 되게,
오, 이거 돼지고기와 김치인데.
너무 딱
야,
어,
맞아
진짜.
소름.
떨어지네요.
아, <laughs> 소름.
와. 와.
<laughs> 근데 저는 궁금한 게 방송에 출연하신 이후로 후원자들이 조금 더 늘어났는지도 궁금해요.
어.
네, 저희가 후원하시던 분이 사실 몇 분 안 되셨어요. 주변에 있는 분들만 한 서너 명 해주시다가 지금은 정기적으로 해주시는 분들이 한 오십여 명 정도 되시고요.
아.
와.
할렐루야.
뭐 솔직히 많이 넉넉하진 않지만 없어서 못할 만큼은 아닐 정도로 그래도 후원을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예.
네,
아.
네.
지금 후원하시는 분들께 감사도 인사도 전해주셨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말씀도 해주셨지만 사실 필요한 게 왜 없으시겠어요? 늘 부족하고 더 필요하실 텐데 갖고 계신 기도 제목 나눠주시면 저희가 함께 기도할게요.
어, 사실 요즘 이제 뭐 많은 분들이 물가가 올라가고 그러니까 저희들도 시장 볼 때 너무 좀 힘들어요.
예, 맞아요.
네, 끊임없이 먹는 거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좀 더 정기 후원자분들이 좀 더 많이 늘어나서 좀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십칠 년 동안 식사를 한 번도 실내에서 대접한 적이 없어요.
아.
음.
저희가 천막을 치고 저희 급식소 앞에 있는 골목에서 식사를 대접을 하거든요.
음.
아.
근데 사실 비 오는 것보다 겨울이 더 힘들어요.
아, 그렇죠.
예, 영하 십몇 도 되는데도 어쩌, 어쩔 수 없이 저희가 밖에서 식사를 대접을 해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기도하는 게 하나님, 이십칠 년 동안 밖에서 이제 밥 드렸으니까 실내에서 정말 따뜻한 곳에서 또 이렇게 너무 덥고 그럴 때는 시원한 곳에서 식사를 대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아.
그게 저희들의 기도 제목입니다.
네. 아, 우리 유연옥 원장님의 간절한 바람, 기도 제목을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가 이 시간 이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방송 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함께 마음 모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목사님께서 대표로 기도해 주십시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우리 원장님 하시는 사역을 주께서 축복해 주시되 고물가 시대에 이들에게 밥과 반찬이 떨어지지 않도록 날마다 까마귀를 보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후원자가 이 방송 이후에 늘어나게 도와주시고 함께 이 어려운 세상을 견디고 이길 수 있는 기도의 후원자, 물질의 후원자가 일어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옵시며 지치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주님이여 물질적으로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부요케 하셔서 강건하게 하여 주옵시며 주여 모든 사람들 앞에 또 한 번의 간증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리하실 주님을 찬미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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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도움이시며 소망이신 하나님께서 유연옥 원장님과 하나님의 식구 모든 분들과 함께해 주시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목마른 사슴 시냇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경배합니다.